큰 물이 휩쓸고 지나간 자리는 이렇게 표가 납니다. 저희 마을에도 조그만 하천에 이렇게 큰 물이 지나갔습니다. 더 큰 손해를 본 지역도 많지만은 저희 지역은 다행히 가옥이나 공장 침수는 없었고요. 이렇게 마을 앞에 개울에 큰 물이 지나간 흔적이 있습니다. 크게 자란 수초들이 다 넘어져 있습니다. 그 물길의 힘을 못 이겨서 다 넘어져 있습니다. 이 풀들은 다시 또 일어나겠지요. 그만큼 생명력이 강한 풀들입니다. 아직도 물길은 세게 거칠게 흘러가지만은 조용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조용한 마을에도 잠깐이나마 걱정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오래전에 물이 넘쳐 마을을 휩쓸었던 적이 있어서 사람들이 그런 트라우마에 갇혀 있어서 아직도 큰 비가 내리면 밖에 나와서 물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자기 집에 들어올까 봐. 늦은 장마에 괴산이 들썩들썩했습니다. 이탄교가 넘친다고 마을 사람들이 이주를 하고 괴산댐을 열어서 모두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마는 다행히 아직은 큰 피해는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많은 피해를 본 지역에 비해서는 저희 고장은 살기 좋은 고장으로 거듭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떤 행정도 잘 미치고 주민들도 잘 따라주는 거 있습니다. 많은 흙탕물이 넘쳐서 울렁울렁 거릴 때는 겁도 많이 났습니다만은 이제는 조용하게 수습을 하고 있는 단계인 것 같습니다. 아직 여명이 트기 전인데요. 이렇게 조용한 개천이 많은 비로 굉장히 고생을 했습니다.